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8th of November 2022, Tuesday, now 10:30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POSCO Chemical. 포스코 케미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21만 1,500원 1.40% 좀 떨어지고 있고요. 최근에 좀 많이 올랐죠. 14만 3천 원에서 21만 5천 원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거의 박스권 상단까지 왔고, 포스코 케미칼 뭐 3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좀 조정을 받다가 최근에 이 어려운 장세 속에서도 진짜 많이 올라갔거든요. 16조 3,835억, 외국인 지분은 8.66%고요. 뭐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전부 관심을 많이 두고 있고, 리튬이나 니켈 2차 전지 소재 쪽으로 각광을 받고 있죠. 특히 미국 IRA 감축 법안의 수혜를 특히 많이 받고 있는데요. 아무래도 포스코케미칼은 자체에 좀 그 조달할 수 있는 것을 좀 점유하다 보니까 그런데 아마 좀 단기적으로는 그동안 많이 올라서 조금 부담감은 있을 텐데 중기적으로 볼 때는 조금 더 상승할 거는 같습니다. 다만 2차 전지 쪽으로 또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하여튼 조금은 더 끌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찌됐든 여러 가지 변하는 상황을 시시각각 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들고, 어제자 1% 고수들의 pick 나오는데 요 1% 고수들의 pick을 보면 요즘 흐름이라든지 주가에 어느 걸 투자해 보면 좋을지 많이 좀 참조할 수 있거든요. 한번 20위까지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1위가 포스코케미칼, 2위가 포스코홀딩스. 그래서 포스코가 moral ethics 부분에서 좀 문제도 있지만 최근에 IR 쪽도 굉장히 잘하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 좀 눈여겨 살펴보시고요. 3위가 LG 에너지 솔루션, 4위가 셀트리온, 5위가 L&F. 그래서 셀트리온 계속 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, 6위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, 방산산업 뭐 계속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7위가 이게 제가 좀 날렸어 갖고 잘 모르겠네요. 요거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확인을 해드리고, 8위는 삼성 SDI, 9위는 네이버, 10위는 미래 나노텍. 7위가 금형인 것 같습니다. 금양? 금양인가? 금형인가? 하여튼 이것도 2차 전지 관련해서 좀 지금 뭐 광산이라 이런 데 투자를 하려고 그러는 회사인데 나중에 다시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11위가 LG화학, 12위가 SK이노베이션, 13위가 코오롱글로벌, 14위가 현대 에보다임 15위가 위메이드, 그 다음에 16위가 에코프로비엔, 17위가 한미글로벌. 한미글로벌은 최근에 너무 많이 올랐어요. 18위가 휴마시스, 19위가 코스모신소재, 20위가 이수화학입니다. 요거 제가 뭐 대부분 좀 언급을 해드렸던 종목들이 많이 있고, 그 다음에 또 한번 요것들 중에서 필요한 부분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즘 이제 코스피가 그래도 비교적 오늘도 뭐 조금 양호한 흐름, 아침에 약간 상승 출발했다 꾸준히 좀 그래도 올라가고 있는데, 아무래도 중국 쪽에 시진핑이 이제 3기 집권을 하면서 좀 실망한 외국인 투자자들이 대체 투자처로 우리나라를 좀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경제 상황이 좀 이렇게 어려운데 그나마 한국으로 조금 투자가 유입되고 있어서 그나마 좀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되고요. 경제 이슈 좀 보겠습니다. 고금리 갈아타려고 정기예금 벌써 2번 깼어요. 한 달에 예금 24만 건 중도 해지, 그런 얘기 나왔고요. 굴 가격 20% 넘게 뛰며 수산물 가공식품값 급등하고 있다. 방한한 칼훈 보잉 회장, 이재용, 정의성, 김동광 등 만났다. 이런 이슈들 있었습니다. 어쨌든 포스코케미칼 좀 계속 관심 있게 지켜보고, 저희 토요일 날 재테크 모임에서도 계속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. 그리고 독감, 저희 이제 탁구 같이 치시는 회원분 중에 좀 아마 독감이 심해져서 아마 폐렴 증세까지 있어서 병원에 입원하셨다가 이제 어제 퇴원하셨다고 하는데 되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A형 H3N2 이게 가장 좀 강력한 독감이라고 그래요. 요번에 이 독감이 유행하고 있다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뭐 독감 예방주사를 맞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찌됐든 이번에 상당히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궁금한 종목 있는 분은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것을 마무리 짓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